이렇게 트리 하나만 딱 빌리면 얼마예요?
백오십만 원 정도?
어. 네, 트리 쪽 사업으로 한 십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매출.
삼 개월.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리스마스 트리 대여 사업을 하고 있는 자매입니다.
한 십오 년 정도?
트리도 하고 조경 그런 거를 처음에는 그걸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네, 이제 야외에 두는 거, 큰 사이즈 십 미터 되는 거 그런 것도 이제 디자인해가지고 특허도 내고
그럼 주로 어떤 곳에 대여를 해주시는 건가요?
대형 병원, 기업, 로비, 관공서, 대형 카페.
가정집도 하고 <laughs> 되는 곳은 다 해요.
네.
<laughs> 네.
방탄소년단 사실 몰랐어요. 방탄소년단인지. 그게 약간 극비였어요.
그래서 디자인 이런 거 정할 때도 그림으로 안 알려주고.
음, 음. 절대 알려줄 수가 없대요. 그 거기 방탄소년단이 만진 엽서 이런 게 저희 창고에 있어요.
잘 있어?
잘 있어서 이거를 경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막 그랬는데 하나.
양말도 있어요. 앞자리요? 아니면은 몇 장 이거요?
아씨, 진짜. 그럼 몇 천 필요하죠.
어.
네. 이거 이 점 일인가?
일 점 사.
아, 이 점 사? 그럼 한 백 얼마?
아, 하루?
아니요. 시즌. 오, 하루면 저
하루에 백 얼마 받으면 욕 먹어요.
그럼 겨울 동안의 수익을 저희가 여쭤봐도 될까요?
네, 트리 쪽 사업으로 한 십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매출. 이제 여름에도 촬영한다고 하루 빌리시고 촬영팀이 진짜 많이 빌려요.
음.
보통 예약을 그러면 언제부터 하시나요?
이걸 예를 들면 설치를 하고 저희가 일월 정도에 철거를 하잖아요. 그때부터 예약을 하세요. 내년 거. 디자인은 팔월, 칠월부터 그냥 일 년 내내 생각하는 게 디자인이고
칠,
혹시 시월부터 얼마나 바쁘신 건지.
그냥 죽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시월부터는. <laughs> 내가 아니다.
여기 메인에 만들 트리는 사 점 오 미터, 네, 사 점 오 미터예요. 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트리의 잎을 좀 예쁘게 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트리가 좀 이렇게 구겨져 있으면은 뭐 좀 예쁘지가 않아서 가장 하단을 폈으니까 그 다음 단, 그다음에 그 다음 단, 또 그 다음 단을 올릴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오너먼트, 그런 장식품들을 음, 달 예정입니다. 여기가 병동이 되게 많아가지고 한 여섯 개?
네.
일곱 개 정도 들어가고, 지금 여기 메인에 사 점 오 미터 하나, 그리고 또 다른 곳에 사 점 오 미터 하나, 다양한 그런 병동에도 작은 트리들도 다 들어가요.
여섯 개. 네.
음.
아.
이 펴는 게 제일 중요, 중요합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laughs> 가지고 해야 되겠네.
보니까 다 전구가 미리 달려있네요.
맞아, 이거는 저희가 이제 미리 작업을 해온 거예요. 왜냐면 사 점 오 미터의 전구를 감는 작업이 쉬지 않고 일했을 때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이 걸려요. 네. 음, 네네.
겨울만 하셨을 때 몇 개 정도 설치하시는 것 같으세요?
한 최소 삼백 개 이상? 네.
삼백 개요?
작년 코엑스에서 한 열두 시간 이상 작업을 했었던, 네, 네, 네.
그럼 혹시 집에 트리 설치하세요?
안 합니다. 왜냐면 둘 데가 없어요.
아,
오늘은 저희만 가지고 있는 하트!
하트!
여기는 러브라는 컨셉에 레드랑 핑크가 들어가요. 암병원은 럭키 트리라고 행운이 찾아온다 해서 저희가 하트의 자물쇠를 이렇게 열 수 있는 게 있어요.
럭키.
여기 병원 환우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걸 다 생각해서 준비하시고
네, 오랜 시간 동안 생각을 했어요. 이 투명 하트 안에다가 환우분들이 소원을 적어가지고 달 수 있게끔
넣으시고. 와, 너무 마음이 따뜻한 행사다.
직접 그 소원 걸어놓은 거를 보시면 또 마음이 엄청 뭉클해져요.
따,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또 병원이라서.
병원이니까 이제 트리에 달아야 되니까 이렇게 구-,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장갑을 벗어야지 편해요.
네. 아. 아, 네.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하시는지 몰랐어요, 진짜. 또 도와드리면 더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쫀쫀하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금방 해요.
아, 제대로 하시라고요.
해봐. 얼마나, 얼마나 팔이 아프고 힘든 줄 알아? 이게 단순 일이 아니에요.
얼마 하지도 않아.
이거, 이거 모, 모양만 좀 잡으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오! 잘하시네요. 전화기도 한번 해보시나요? 여기서 또 난이도?
<laughs>
되게 어려워하고 있어요. 선생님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되게 쉽게 하시면은.
아.
갑자기 사라지면 스카웃된 걸로 하세요.
얘를 먼저 기본을 일 단계.
네.
저는 삼각형 만들어요.
아, 이렇게?
삼각형 이런 식으로.
아, 음.
이 단계는 그 삼각형 사이를 채우는 게 이 단계. 삼 단계는 이렇게 삐져나온 잎의 마지막에 포인트.
음.
근데 이게 똥손들한테는 힘든 작업 같아.
그러니까요. 다는 것도 그냥 다는 게 아니네.
어. 혹시 이런 전공을 하셨어요?
저요, 저, 아, 이게 전공이 맞나? 서양화 졸업했거든요. 네.
아, 미적 감각이.
역시.
아유, 아닙니다.
미적 감각.
마지막에 디스플레이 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게 딱 그 한 끗 차이를 이렇게 해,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진짜 트리만 빌려주는 개념이 아니야.
맞아.
네.
그 공간 자체를 또 꾸며주는 거니까.
그쵸?
바쁘다, 바빠.
빠테를 위해.
어, 여기는 모르겠어요.
음.
말 모양 오너먼트랑 레드랑 화이트 좀 섞여 있고 키덜트 장난감 해가지고 연기도 나요.
저 여긴 작년에도 봤나 보다. 그런가 봐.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병원이어서 그런지 어, 우리한테 잘 없는 일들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래 있어서.
음.
소원 같은 거 보면 내년에는 이거 안 보게 해주세요 하는, 여기 더 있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분들도 많고.
어...
진짜 힘들거든요, 일 끝나면.
음.
저 여기서 일하면 다음날 몸살 진짜 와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도 막 애기들 너무 예쁘다 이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물론 돈으로 받고 일을 하는 건 맞지만 보람 있는 일이구나.
음.
저도 애처럼 칭찬받으면은 더 어떻게 예쁘게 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한 것 같아요. 저희 그래도 팔 년째거든요.
여기서, 아, 세브란스만.
네. 철거할 때? 아, 약간 그때 조금 헛헛하긴 하죠. 약간. 어, 어, 철거하면 이제 먼지 진짜 많아요.
음. 음.
그럼 이거 하나하나 다 손으로 닦아요.
그죠.
알수로 보면은 진짜 거의 십만 알, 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볼 때는 감 씻을 때나 그런 거.
아.
근데 그러면 스크래치 나. 하나하나 이렇게 닦아야 돼요. 그 마른 걸레 있잖아요. 우리 한 사백 그루 되나? 작은, 작은 트리?
사백 그루요?
네. 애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트리들이?
트리가 롤비닐에 쌓여가지고.
네. 아, 네. 매번 정리해서 넣으시려면 진짜 그것도 엄청 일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처음에 렌탈 사업 할 때 어, 이거 뭐 썼던 거 쓰는 건데 왜 가격이 비싸요? 이러시는 분 많았거든요.
음.
보관할 창고비 나가지, 사람도 있어야 되고 세척해야 되고 그걸 운송해야 되고 이걸 해보면은 이제 아실 거예요. 아, 그게 더 돈이 많이 드는구나.
그런 이야기가 저희가 열한 시에 왔는데 지금 일곱 시 삼십육 분이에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라운지는 하지도 않았고 계단에 깔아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고 진짜. 저희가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도와야 됩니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Take a look at the five and ten.
이렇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여기에 저희가 한 이 할 정도, 아, 이 할 너무 컸다. 한 영 점 이 할? 또 연말 소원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으신지.
기부를 했을 때 어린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보고 기쁜 기쁘면은 진짜 그게 단 것 같아요.
꿈도 갖고.
저희 뭐 지금 뭐 배고프고 춥고 이런 게 아니니까 행복하거든요, 지금 되게.
기부하면은 그 친구들이 감사하다고 편지를 써서 주는데 어, 그 트리를 보고 자기가 꿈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 디엠도 와요, 막.
그걸 보고 아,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음, 불빛을 보고도. 어.
그런 친구들 편지도 받아요. 네.
그런 거.
그러니까 더 뿌듯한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의 목표가 있을까요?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곳에 트리를 그냥 설치했으면 좋겠어요. 지금보다 더 많은 곳에.
제가 보면 알거든요. 선물 상자서부터 컬러 섞은 거랑 리본 한 거 보면 내 거다.
운전하면서 가는데 저 건물 했고 저 건물 했고 저 건물 했고 이게 가면서 하나씩 그게 되게 뿌듯했어요.
음.
그래서 그걸 넓, 더 넓히고 싶어요.
전국으로. 미국까지?
겨우, 겨울
곳곳에 있는 저희 어, 크리스마스 트리 보시고 따뜻한
보시고 행복하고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생각해 주시면서. <laughs>